오늘은 산리오 랜덤 키링을 준비해봤어요. 예전에 이렇게 세 개가 나와가지고 너무 슬펐거든요. 전 이번에 꼭 포차코랑 쿠로미를 뽑고 싶어요. 자, 그럼 첫 번째. 제발 포차코, 포차코 나와라. 포차코, 포차코. 어. 아니 진짜 얘 저한테 왜 자꾸 이러냐고요. 아직 저한텐 두 개가 남았습니다. 자, 두 번째. 제발 포차코 한 번만 나와주라. 포차코, 제발 포차코. 오, 쿠로미다! 포차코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갖고 싶었던 타코 쿠로미가 나왔어요. 귀엽다. 드디어 갖고 싶은 거 나왔어요. 제발 포차코, 포차코 나와줘, 포차코. 마지막 여기서는 포차코가 나와줄 거예요. 포차코 제발. 포차코, 포차코, 포차. 뭐예요 이 펭귄은? 저 진짜 너무 슬퍼요. 저 진짜 포차코 뽑을 때까지 할 거예요.